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묘지경매 일 인자 경매노마드 도광민입니다. 오늘 유명 가수 묘 에피소드 협상 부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네이버 블로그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이 물건은 얼마 전 이미 매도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내용 증명을 보내고 나니 문자 한 통이 도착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교육 중이라 전화를 못 받았었는데 제 번호로 문자가 한 통 도착을 합니다. 바로 전화를 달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래서 그때 제가 유명 가수의 아버지분과 첫 협상 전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에 대해 좀 간략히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금액적으로 말씀을 드리니 얼토당토 않다는 반응으로 쿨하게 전화를 끊으면서 전화는 마무리가 되었는데, 그 협상 통화 내용 한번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네, 도광민 대표님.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두 번 주신 내용 증명 잘 받았고요. 어떻게 앞으로 저기를 해가시면 좋을까요?
아, 일단 지금 묘지를 쓰고 계시니까 뭐 어떻게 하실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거에 맞춰서 결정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아니면 가족분들하고 이장이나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해보셨는지 먼저 말씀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일단 저도 이런 일이 처음이어서 제 주변 분들하고 상의를 했고 형제들하고도 좀 상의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예.
예.
납골당 뭐 이런 데도 좀 알아보고 그랬어요.
예, 예.
도 대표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몰라서
저는 뭐 한다고 하면은 이장하시는 대로 소를 취하라 할 거고요.
지료를 드리면 되나요?
아니요, 저는 지료를 받을 생각은 없고요. 왜냐면 묘를 이장하시면 저도 이제 땅을 뭐 처분을 하든 지료 받으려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금액을 어느 정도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
글쎄요, 아직까지 저도 뭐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생각해 본 적은 없어가지고요. 예.
음, 그 제가 유튜브나 이런 데를 좀 보셨어요. 이쪽에는 아주 전문가신 것 같은데.
예.
예.
일단 우리 도 선생께서 어, 그 어떤 조건으로 어떻게 원하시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예.
그러면 저도 그런 걸 받아서 상의를 좀 하고
음, 예.
네.
어, 합당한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정도면은 저는 뭐 정리할 의사는 있습니다.
에이? 아니, 그 땅이 얼마짜리인데 이게요?
그 의사가 없으시면 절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고, 뭐 이장이 되면은 전 이장한 대로 뭐 그거를 제가 또 활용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상의해서 필요하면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통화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 첫 협상 전화 이후에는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심리적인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심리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분들도 이제 우리에게 밀당을 하려고 하고 우리도 그 다음 단계를 이제 고민하는 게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다음 단계를 어떻게 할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제 사무실로 내용 증명이 한 통 도착을 하는 겁니다.
전 이때 당연히 법률적인 절차대로 진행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연고자분들이 제게 내용 증명을 보냈다는 것은 제가 제시했던 협상 내용에 이견이 있기 때문에 내용 증명을 보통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제가 제시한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들은 이제 수용을 할 수 없고 법률적으로 다투어 보자, 이런 내용이 명시가 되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제가 내용 증명을 수령하러 우체국에 한번 직접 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경매노마드 도광민입니다. 묘지를 낙찰받았더니 알고 보니 유명 가수가 연고자의 손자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제가 이제 협상을 하면서 가수의 아버지인 이제 부친과는 통화를 한 차례 했습니다. 이미 저에 대해서 유튜브 같은 걸 보시고 뿔리 저한테 제안을 하기 힘들다고 하셔서 제가 원하는 바를 말씀드렸는데 금액적으로 조율되지 않아서 일단 일 차 협상은 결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저에게 내용 증명이 도착을 해서 어떤 내용인지 궁금해서 참지 못하고 우체국에 수령하러 왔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을 담아서 썼을지 여러분들이 본 앞에서 한번 제가 열어보고 어떻게 행동할지도 한번 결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내용 증명서라고 해서 일단 저한테 도착했고요. 제가 먼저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용을 읽어보았더니 곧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가족들끼리 협의한 결과가 제가 낙찰받은 금액의 두 배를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고 팔로워들도 상당수 이르기에 잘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영향력이 있는 인플루언서로 합리적인 선택과 합의에 이르기를 요청드립니다. 아울러 조상을 잘 모시고 싶은 마음과 다들 고령으로 인한 경제적 사정 등을 고려해 주셔서 원만한 합의에 이르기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또 제가 마음 약해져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좋게 잘 마무리해드려야죠. 저는 이제 저랑 한번 좀 적대적으로 싸워보자 라고 기대를 했었고, 그렇게 하면 뽑아낼 에피소드가 더 많으니까 기대를 했는데 좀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마무리한 영상까지 잘 찍어서 훈훈하게 또 좋은 일 한번 했다고 생각하고 마무리 영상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셨듯이 내용 증명 자체가 전혀 제 예상을 빗나갔습니다. 저는 법률적으로 저랑 싸워보자 이런 내용을 기대하고 갔으나 이제 저에게 좋게 협의를 해달라는 내용으로 내용 증명이 도착을 했고, 낙찰가의 두 배를 지급할 테니 좋게 마무리하자는 내용으로 내용 증명이 도착을 했던 겁니다. 사실 두 배면 나쁘지 않은 금액이긴 한데요. 제 기준에서는 사실 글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은 연고자가 유명 가수인 것을 저만 알고 있었습니다. 저랑 통화하신 유명 가수의 아버지는 제가 알 것이라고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케이라는 전화 한 통이면 끝날 물건인데 이때 소속사에 전화를 하게 됩니다. 다 잡은 물고기에 대해서 한 번 더 협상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건 것이죠.
제가 전화를 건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컨텐츠 각을 위해서. 이렇게 쉽게 너무 마무리가 되면 여러분들이 재미를 느끼지 못하실 것 같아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배가 아닌 조금 더 괜찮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저는 이 다 잡은 물고기를 다시 한번 협상 테이블로 올리기 위해서 소속사에 전화를 하게 됩니다. 전 이때 소속사에 전화를 하면서 한번 튕긴 거죠. 협상을 한 번 더 진행하기 위해서 한번 튕겨보았습니다. 그럼에도 협상은 수월하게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좋은 물건을 받은 것도 있지만 아까 통화 내용에서 말씀드렸듯이 최근에는 대부분 연고자분들이 저에 대해서 알고 계시다 보니까 뭐 이런 부분이 저에게 좋은 부분으로 작용하는 부분도 있고 반대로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분들이 제가 낙찰을 받은 시점에서 본인들이 버텨봤자 좋을 게 없다라고 좀 빨리 직시를 하시고 이제 좋게 마무리를 하려고 노력하신 덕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연고자분들이 저에 대해 아신다고 해서 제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이제 저를 안다고 해서 제가 하고 있는 협상 스킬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달라질 게 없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저는 꾸준히 묘지경매 이렇게 실전으로 여러분들께 에피소드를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영상에서 제가 최근에 유명 가수의 아버지분과 만나서 매도한 이야기도 뭐 짧게나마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이때 매도할 때는 뭐 크게 컨텐츠 각은 나오지 않았는데 그래도 마무리까지 짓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음 영상도 당연히 이제 준비를 해드릴 거고, 제가 지금 찍어둔 유튜브 영상이 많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이제 올려드릴 거긴 한데 그 외에 매도한 이야기들도 지금 몇 가지가 있고, 최근에 또 매도를 하러 갔을 때 유튜브 영상을 내려달라고 제시하시는 연고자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재밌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실전에서 수익 내는 실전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실전 투자자로서의 모습과 제가 왜 대한민국에서 유일무이한 묘지경매 전문가인지 여러분들께 재밌는 에피소드와 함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